안녕하세요. 명옥이 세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은 앞머리 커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랑 틴닝 가위, 커트빗, 핀셋, 커트버 이렇게 간단하게 있으면 됩니다. 앞머리 부분부터 앞으로 내려서 섹션을 뜬 다음 손가락, 둘째 손가락 마디를 끝까지 하셔서 머리는 뒤쪽으로 넘기시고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옆으로 섹션을 뜬 다음 가지런하게 머리카락을 뒤로 넘겨 핀셋으로 뒷머리가 앞으로 내려오지 않게끔 꽂은 다음 앞머리를 앞으로 내려서 기준을 삼을 겁니다. 그런 다음 눈 밑 선까지 일자로 잘라준 다음 가운데 선 기준으로 옆 라인을 한 번 더 자른 다음 다시 한번 빗어서 머리를 90도 각도를 든 후 손가락 사이로 나오는 부분을 섹션을 수박뜨기를 하셔서 삐져나온 부분을 잘라주고 그 머리를 조금 잡고 옆쪽으로 다시 한번 수박뜨기를 하여 삐져나온 부분을 한번 더 잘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가지런히 빗으로 빗은 다음 다시 한번 수박뜨기를 하여 손가락 사이 나온 부분을 잘라주면 앞머리 어느 정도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한번 체크하고 손가락 사이로 나온 부분을 다시 한번 더 잘라준 다음 고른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한번 빗질을 한 다음 앞머리 전체를 들고 90도 각도로 다시 한번 정리한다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잘라주고 옆 라인을 90도로 다시 한번 들어서 손가락 사이로 나온 부분을 다시 한번 잘라주고 다시 한번 기준에서 중앙에서 옆 반대편 옆 라인을 한 번 더 체킹하고 손가락 사이 나온 부분을 잘라줍니다. 이거를 천천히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천천히 말씀드립니다. 그런 다음 틴닝이라고 일명 숯가위라고 하죠. 숯가위로 앞머리를 조금씩 조금씩 끝부분 3분의 1 지점에서 틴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가운데 중간에 틴닝을 하면 숱이 없는 분은 부드럽지 않고 이상한 모양을 합니다. 그런 다음 드라이로 말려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드라이를 천천히 말리시면 돼요. 그런데 마른 머리나 젖은 머리는 조금 기장 길이 자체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 하시면 정말 시간적, 금전적으로 정말 가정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앞머리가 잘라졌기 때문에 옆머리가 너무 길면 부자연스러우니까 다시 한번 체킹하면서 이 앞머리 커트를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앞머리 커트는 집에서 조금만 생각하면 쉽게 커팅할 수 있으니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